전국 조행기 자랑 시간입니다. 이번 소식은 블로거 앵글러 주님의 거제 지깅 조행기를 준비했습니다. 십이월 찬바람이 불고 방어의 기름이 차올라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십이월 거제로 방어 지깅을 다녀왔습니다. 일곱 시 출항이라 새벽에 출발하면 힘들 것 같아 전날 일찍 출발해 미리 지세포에 도착했습니다. 차에서 눈을 붙이고 주섬주섬 짐을 챙겨 배에 올랐는데요. 자리 추첨 후 출항합니다. 이동 중 푸른 하늘과 이색적인 구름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그렇게 춥지도 않고 따사로운 햇볕 아래 낚시하기 좋은 날씨였습니다. 어느덧 포인트 안경섬에 도착합니다. 팔이 떨어져라 열심히 흔들 일만 남았는데요. 오늘은 어떤 재미를 선사해줄지 기대가 됩니다. 첫 시작에서 히트! 하지만 다 올라와 후킹이 제대로 되지 않았는지 얼굴만 보여주고 가버립니다. 다시 심기일전으로 jerking을 했는데요. 히트! 입질이 들어옵니다. 묵직한 손맛을 안겨주는 이 녀석, 첫 수는 바로 부시리입니다. 포인트 이동 후 다시 찾아온 입질입니다. 첫 수에 이어 사이즈 나쁘지 않은 부시리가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후 점심 식사 전까지 알방어들이 잠깐 잠깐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그렇게 부시리 두 마리, 알방어 세 수를 낚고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. 식사 후 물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중방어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간조가 열네 시 사십구 분 기준 한 시간 앞뒤로 방어가 미친 듯이 쏟아졌는데요. 씨알 좋은 중방어들이 완전 난장판처럼 여기저기서 히트 히트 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. 팔이 너무 후들후들 감각이 없는 듯 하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jerking을 하고 쉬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그 찰나 또 히트입니다. 이날의 마지막 한 수가 모습을 보입니다. 정신없어 들고 찍은 게 없다는 생각이 들어 마지막 방어는 들고 사진을 찍어봤는데요. 오늘 전체적으로 얼마나 낚았는가 봅니다. 고기가 넘쳐났습니다. 낚싯대를 접고 조기 철수 결정. 더 이상 고기를 놓을 곳이 없어 열다섯 시 사십 분 입항길에 올랐습니다. 앉아서 쉬는데 너무 지쳤습니다. 어느덧 항에 다다르고 낚은 녀석들은 회로 먹을 수 있도록 간단하게 손질을 해주셨는데요. 개인 방어 열세 마리를 낚았습니다. 쿨러는 만쿨이었습니다. 방어 나눔을 하고 한 마리를 회로 떠서 가족들과 나눠 먹었는데요. 시즌에 맞는 방어 낚시, 재미있는 손맛도 보고 또 입맛도 볼 수 있어서 즐거웠을 것 같습니다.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. 방어 낚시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